다음 달 5일부터 시행 예정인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와 관련해 전라북도가 개편에 앞서 시범 적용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이달 21일부터는 인구 밀집도가 높은 전주와 군산, 익산, 완주 이서면을 제외한 도내 지역에서는 사적 모임이 8명까지 허용됩니다. 유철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음 달 4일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가 종료되고 5일부터는 새롭게 개편된 거리두기가 시행됩니다. 전라북도는 1단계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북은 백신 접종률이 전국 평균을 상회하는 등 순조롭게 진행 중이고 확진자 추세도 안정적입니다.
방역 수칙이 지켜지지 않는 어느 곳도 집단 발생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방역 수칙이 지켜져야만이 안전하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도민들께서 이미 학습 효과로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인데요.
이 같은 상황을 종합해 전라북도는 거리두기 개편을 2주 먼저 시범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전주와 익산, 군산, 완주 이서면 혁신도시는 시범 적용에서 제외됩니다. 이에 따라 사적 모임의 경우 8명까지 허용됩니다. 종교시설 좌석수도 50%까지 확대됩니다. 이번 조처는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인한 피로감 해소와 무엇보다 지역경제 회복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다만 감염 위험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점검과 단속은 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긴장감이 너무 풀어지지 않도록 점검을 다중이용시설이나 이런 점검은 철저하게 하고 위반했을 때는 엄벌에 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전라북도는 3분기 백신 접종 계획을 발표하고 오는 9월까지 전체 도민 70%에 대한 접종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